안녕하세요, 전무님. 질문 있어요 시간입니다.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실적으로 오른 주식이 왜 거품이 나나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비슷한 맥락의 질문이 또 있는데요. 전무님, 예전에 이차전지 실적 대비 피비알 열 배 넘으면 과매수라 상태라고 말씀하셨는데 전력기기 일부 종목은 실적 기울기는 좋은데 피비알 열 배 근처거든요. 실적이 나오는 종목은 피비알 열 배를 넘으면 어떻게 봐야 하는지요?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둘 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죠? 어, 우리가, 음, 실적이 동반이 안 되는 주식은 보통 이제 스토리로 많이 올라가잖아요. 성장 스토리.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이오 기업이고, 어, 만약에 임상 삼상을 통과하고 에프디에이로부터 신약 승인을 받는다면, 어, 이 회사의 시장 가치는, 어, 얼마 전, 얼마 정도 팔릴 거고, 거기서 얼마의 이익이 나면서, 어, 이 회사의 가치는 뭐 십 조다, 십오 조다, 이십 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올라가는, 어, 주식이 있고, 근데 그런 주식은 이 성장 스토리가 조금이라도 기스가 나면 박살나죠, 주가가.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실적 모멘텀을, 어, 갖고 올라가는 주식을 사게 됩니다. 그러면 뭐 실적만 확인하면서 주가를, 어, 투-, 주식, 주가를 트래킹하면서, 음, 사면 그러면 위험은 없는가 해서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미 나온 실적은 더 이상 주가에 영향을 안 줍니다. 이미 발표된 시점은. 근데 우리가 퀀트 분석을 하려고 하다 보면 그동안에 항상 나왔던 실적을 가지고, 어, 분석을 해야 하다 보니까 이미 발표된 실적으로 아무리, 어, 알고리즘을, 음, 만들어도, 어, 그렇게 돈을 알파 수익을 내는 그런 시스템 트레이딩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익에 대한 추정입니다. 추정. 일 년, 이 년, 삼 년, 어, 추정인데 주가는 향후 미래에 거의 십 년치 이익을 반영을 하면서 움직이거든요. 근데 십 년 뒤에 이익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압니까? 그죠? 그래서 십 년 뒤의 이익보다는 앞으로의 삼 년간 이익이 실제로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 큽니다.
그러면 삼 년 동안의 실적을, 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기업과, 어, 사이클 기업이라 가지고, 아, 이 기업은 지금은 숫자가 잘 나오는데 이, 삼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 예, 이런 기업하고 분명히 우리가 valuation 할 때, 예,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되고요. 음, 오늘 점심을 먹다가, 어, 이 신용평가 회사에 근무를 하는 후배를 만났는데, 아, 형님 저는 죄송하지만 이 피알을 믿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길래, 어, 죄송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 주식을 투자하면서 피알을 안 믿는 게 맞다는 거죠. 어, 안 믿어. 나도 안 믿어. 내후년 이익이 얼마나 날 거다. 뭐 이런 애널리스트들의 추정치 나도 안 믿어. 그래서 믿음이 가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거고, 워런 버핏 같은 경우에 코카콜라랑 애플하고 제가 비교를 하면서 워런 버핏이 구십 년도에 샀던 코카콜라랑, 어, 이천십육 년에 샀다라고 공시를 한 애플이랑 어떤 차이가 있을까? 완전히 다른 업종이잖아요. 그래서 와, 무슨 워런 버핏이 지금 애플 주식을 이 가격에 사고 있어 했었지만, 그런데 워런 버핏은 앞으로의 삼 년에서 오 년, 워런 버핏은 좀 더 길게 보는 것 같아요. 한 십 년 보시는 것 같아요. 어, 십 년 동안 이 회사의 매출하고 이익의 추정치가, 어, 안정적으로 네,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다라는 믿음을 줄 때 저는 산다고 봅니다. 그래서 코카콜라, 음, 사람들이, 어, 워런 버핏이 맥도날드랑 이 코카콜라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어, 내가 먹어보니까 이 코카콜라는 그냥 앞으로 십 년 동안 사람들이 뭐니 뭐라 뭐라 해도 뭐 새로운 음료가 나오더라도 이 코카콜라는 안정적으로 계속 스테디하게, 예, 스테디 셀러가 될 거야. 그런 믿음이 있어서 주식을 사셨다고 보거든요. 애플 아이폰도 마찬가지죠. 워런 버핏이 주변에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니까 워런 버핏도 아마 애플 아이폰 쓰시겠죠. 예, 그런 걸 보면서 앞으로의 미래의 이익에 대한, 음, 실적 추정치가, 우리가 그걸 갖다가, 음, 어, 실적의 가시성 그리고 실현 가능성, 예, 이익에, 아, 그 정도 삼 년 뒤에 이익 그렇게 확실하게 나오는 거 맞아? 네, 어떤 이유로 그렇게 나오는데? 왜? 했을 때 그 이익에 대한 가시성, 그걸 visibility라고 하죠. 네, visibility가 뛰어난 기업. 그리고 그렇게 실현 가능해? 실현 가능성. 삼 년 뒤에 임상 삼상 통과할 수가 있어요? 그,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 받을 수가 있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런 feasibility예요. 실현 가능성. feasibility? 그러면 그동안에 여러 신약 개발 업체를 보면, 음, 그거 삼상 통과하는 기업도 우리나라에서, 어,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은데, feasibility가 되게 낮은 거잖아요.
음, 그, 그래서, 어, 애플이나 코카콜라나 그런 삼 년 뒤의 실적에 대한 visibility랑 feasibility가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다라고 봐야 되고요. 자, 실적으로 올라가는데, 어, 거품, 실적으로만 올라가면 거품이 아닌가. 예, 근데 지금까지 나온 실적이 아니라 내년, 내후년, 삼 년, 길게는 오 년 뒤의 실적을 너무 무리하게 과대하게 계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우리가 그걸 이제 따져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테슬라 얘기를 하면서 엔비디아와 예, 비교를 하면서 말씀을 좀 드렸었던 거죠. 어, 테슬라도 이천삼십 년에 이천만 대, 그러면 이익이 얼마 나오고 영업이익률이 얼마일 거고, 근데 그 가장 topline 매출에 대한, 어? 매출에 대한 가정이 좀 이상한데? 어, 이천삼십 년대도 그 내연기관차하고 전기차하고 전기차가 한 육십 퍼센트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라도 전 세계에서 팔천만 대, 이천삼십 년대에서 뭐 일억 대 팔린다고 치자고요. 일억 대. 아무리 그렇게 좋게 생각해서 일억 대 팔린다고 치더라도 지금 팔천만 대에서 일 등하는 도요타가 천백만 대 파는데 테슬라가, 전기차만 파는 테슬라가 이천삼십 년대에 이천만 대를 판다고? 어, 거기서 제가 테슬라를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테슬라의 추-, 시가총액이, 어, 일조 달러를 넘어갔었으니까 지금으로 따져보면 이제 천삼백조가 넘어갔을 때, 아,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다는 거죠. 음, 그러면서 뭐 천삼백조가 뭐예요? 천, 뭐 거의 천육백조, 거의 천팔백조까지 가지 않았나요? 예, 지금 주가보다도, 어, 두 배 반 이상 비쌌었으니까, 그렇죠. 거의 뭐 이천조 넘어갔었는데, 그게 좀 말이 좀 이상한 거죠. 우리가, 어, 주식을 할 때, 어, 실적이 고성장을 내면서 올라오는 주-, 기업들, 예, 성장주입니다. 근데 이 성장주의 성장성이 언제까지 이어지는가? 그 성장성이 이백 퍼센트 증가하다가 팔십 퍼센트 증가하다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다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면, 어, 멀티플이 떨어진다 했죠. 피이알이 이백 배 받다가 팔십 배 받다가 서른 배 이렇게 multiple 자체가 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 고성장을 이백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증가하는 게 계속 팔십 퍼센트 증가할 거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그 팔십 퍼센트 증가하는 걸로 만들어진 이익은 전부 다, 다 엉터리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좀 이제 합리적인 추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 구백 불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음, 이 거품 영역으로 약간 들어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 생각이 이제 틀-, 틀릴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작년에 한 사십사조 이익이 났고 올해도 또 백 퍼센트 증가할 거예요. 올해도 아니 백오십 퍼센트 증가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한 백이십조 정도 또 얼마든지 올라갈 수가 있고요. 백조, 백조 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피이알이 서른다섯 배면 삼천오백조잖아요. 어, 근데, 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이익이 적게 날 때 멀티플을 많이 받고 이익이 많이 나게 되면 오히려 피이알이 계속 떨어지죠. 피이알이 떨어집니다. 어, 피이알이 스무 배가 되고 열다섯 배가 되고 열 배가 되고, 그게 이천십팔 년도에 하이닉스가 이십조, 육십조 매출에 이십조 영업이익 내, 났을 때, 야, 육십조에 이십조 영업이익이면 삼십삼 퍼센트잖아요. 그죠? 네. 육십조였나요? 사십조였나요? 그때 영업이익이 거의 뭐 어마어마하게 나왔었는데, 자, 그런 걸 감안을 하더라도, 어, 이익이 cyclical 기업들은 언제든지, 음, 이익이 많이 나올 때 보면 피이알이 낮아지면서, 음, 주가가 고점을 치게 되는데, 그때도 계속 아, 평균 피이알이 열다섯 배니까 열다섯 배 막 곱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자, 그렇게 좀 일단은, 어, 보시고요. 네, 사십 조에 한 이십 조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그러면 내후년, 어, 엔비디아의 보통 반도체가, 어, 사이클을 downturn 걸려가지고 떨어질 때는 작년에 하이닉스 칠조 칠천억 당기순이익은 구조 적자 났거든요. 근데 이십일 년도에 이익이 한창 잘 나올 때 사십삼 조 매출에 영업이익 십이 조 나왔을 때, 그때 이십일 년도에 하이닉스 리포트 보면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계속 이익이 증가하는 걸로 그렇게 적혀 있어요. 예, 그게 다 틀렸잖아요. 음, 그래서 이 cyclical한 거는, 어, 언제든지 조심해야 되고, 에이, 엔비디아는 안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엔비디아도 이피에스가 반토막 이상 났었어요. 예, 이십이 년도에. 예, 이피에스가 한 일 점 삼 나오다가 일 점 삼 달러 나오다가 분기에 영 점 오까지 떨어지죠. 네, 그러면서 주가가 칠십 퍼센트 빠졌었거든요.
그런 사이클을 감안을 하면, 어, 내년, 음, 올해하고 내년까지, 내년에 한 백삼십 조, 백사십 조, 뭐 백사십 조, 한 백오십 조 번다? 뭐 가정을 하더라도, 어, 내 그 다음 해부터는 이제 꺾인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백오십 조 번다고 하더라도 삼천 조면, 어, 피이알이 스무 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어, 구백오십 불 이상에서는 이제부터는, 어, 좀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게 예전에 테슬라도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테슬라 주가 또 많이 올랐습니다. 예, 저는 업계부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에이, 박전무 그때도 테슬라 그러고 나서도 더 올라갔었잖아. 네, 맞습니다. 제가 여기가 이제는 꼭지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영역에서, 어깨 영역에서 사잖아요. 제가 이제부터는, 어, 약간 거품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항상 이 거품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년 안에 저는 그 주가 제가 생각한 이 어깨 밑으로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테슬라도, 어, 백 불까지 가면서 떨어졌잖아요. 아, 그거는 페드가 금리 올릴 때 시장 자체가 삼천오백 떨어질 때였었고, 근데 최근에도 보면 백사십 불대까지 떨어졌잖아요. 음, 그게, 어, 너무 비합리적인 가정으로 만들어졌었던 과거의 주가에 대한 후유증입니다. 후유증. 예, 그, 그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거고, 어, 엔비디아는 한번 나중에, 어, 진짜, 그럼 뭐 박전무 말대로 나중에 진짜 구백 불 이하로 떨어지나? 네, 저는 구백 불 이하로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게 뭐, 뭐, 아, 오늘, 올해 말 내년 초에 떨어진다 이게 아니라, 네, 이번에 주가가 피크 아웃 치고 나면, 네, 반도체는 제가 뭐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반도체 모멘텀이 살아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십육 년, 이십육 년 되면 내년에 뭐 엔비디아 실적이 아무리 좋게 나와도 이십육 년도 되면 또 엔비디아 주가는, 어, 구백이 아니라 뭐 팔백, 칠백, 예, 많이 보면, 어, 지금 캐파 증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에이엠디가 얼마나 또 잘 만들어내고, 또 하나 있죠. 음, 셀, 샘 알트만부터 시작해가지고 빅테크들이, 야, 내가 우리가, 어, 지피유에 저렇게 떼돈을, 어, 퍼주듯 주는 것보다 우리가 아예 에이아이 칩 만들자 그냥. 그리고 지금 지피유하고 씨피유하고 뭐 이렇게 뭐 통합된 그런 것도 막 만, 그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 걸 가정을 하면 저는, 음, 조금, 어, 조금 더, 에, 주가가 떨어질 때는 한 오백 불대까지도, 예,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나중에 이십육 년도에 어떻게 되는가 <laughs> 네, 그때 가서 한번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피비알 얘기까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피비알 열 배 넘는다고 해서, 어, 피비알 그것도 꼭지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조심. 자, 피비알에 대한 개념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가 식당을 차리는데, 음, 여기 여의도역에다가, 어, 식당 하나 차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 보면, 어, 예를 들면 요 동네에서, 어, 제가 좋아하는 부추된장집. 자, 부추된장집 저기다 차리면 잘 될 것 같은데 라고 해서 하는데, 뭐 일억이면 차려요. 이, 지금 여의도에 이렇게 일억이면 차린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일억이면 차리는데, 근데 거기 되게 장사가 잘 되고 있는 부추된장집이 이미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 그냥 저걸 사버릴까? 저기는 이제 이미 단골 고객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식당 주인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죠. 혹시 나한테 이 식당 팔 생각 없냐? 하니까 그 식당 주인이 그러면 십억 줘. 십억 줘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차리면 일억에 차릴 수 있는데 십억을 달라고? 네, 그런 거죠. 십억을 달라고? 자, 그러면 십억을 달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 같으면, 에이, 내가 그냥 차리면 일억인데 저기서 십억을 줘? 저 집은 이미 단골이 있긴 한데, 자, 그러면 어떤 걸로 판단하시겠어요? 그래, 십억을 줘서 얼마를 버는데? 십억을 줬는데 그 식당이 일 년에 일억 번대요. 뭐 일억을 벌어? 야, 근데 내가 그 옆에다가 차려가지고 일억을 투자해서, 아, 이 얼마를 벌지 애매한데, 지금 저 식당을 그대로 인수하면 일억을 번대요. 아, 그래? 그러면 일억을 가지고 내가 새로 차리는 게 나은가? 어, 아니면 프리미엄을 줘서 십억을 줘서 이 회사, 아, 이 식당을 인수하는 게 나은가? 근데 열 배를 더 주고 인수해서 일억을 번다. 그러면 이익이 십 퍼센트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금리하고 비교를 해봐, 해봐야 되죠. 지금과 같은 고금리 시대에, 아, 십 년물, 이 년물 국채 사면 오 퍼센트 나오는데, 야, 저거 식당을 또 관리하는데 되게 신경도 많이 써야 될 건데, 이걸 갖다가 십 퍼센트? 음, 애매하네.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회사가 일억이 아니라, 그 가게가 일억이 아니라 삼억 번대. 삼억. 음? 삼억이나 벌어? 십억에 삼억 삼십 퍼센트나 벌어? 그러면 무조건 인수해야죠. 무조건. 그게 바로, 어, 피비알은 열 배라 하더라도 이 회사가, 어, 실제로 버는 게 자본금 일억에 삼억을 벌면 알오이가 삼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 지금 식당 주인은 이 그 식당을 차리는데 일억밖에 안 들었는데 매년 삼억씩 버니까 알오이가 삼백 퍼센트인 겁니다. 알오이가 삼백 퍼센트면 피비알이 열 배 받아도 되죠. 열 배가 뭐예요? 열다섯 배 이상 받아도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우리가 피비알을 열 배 넘어가면 일단은 와, 프리미엄을 열 배나 줘야 돼 라고 하면서 따져봐야 될 게 이익이라는 거죠. 이익. 그 이익이고, 자, 그러면 지금은 삼억 버는데 내년에도 삼억 벌 수 있나? 그 후년에도 삼억 벌 수 있나? 이걸 따져야 되는 거죠. 네, 그런 게 바로 아까 이익의 visibility랑 feasibility 이런 걸 이제 좀 따져보는 거고. 자, 그러면 과거에 이제 피비알이 열 배 넘었을 때 화장품 이천십육 년도 야, 요커들이 팔백만 명 들어오고 앞으로 천만 명 넘어가고 막 그럴 것 같았었는데 사드 보복 빵 나오면서 박살났잖아요. 정책 리스크가 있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그 최근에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도 열 배 넘어가면서 제가, 어, 저희 회사에서는 일단 야, 비중 축소 일단 들어가자라는 그런 얘기를 좀 했다가, 어, 떨어지면서 다시 추가 매수를, 어, 저희가 엠피에다 넣고 했는데 실제로 더 빠졌어요. 예, 어, 훨씬 더 빠졌습니다, 지금은. 근데 제이와이피의 고점도 그렇고 예전에 카카오도 카카오를, 어, 이십일 년 초에, 음, 대형주단에서는 이제 먹을 게 없는데 그때 카카오 뭐 팔만 원대. 네. 근데 두 달 반 만인가 그게 십칠만 원 갔었죠. 어, 그렇죠. 그때 카카오뱅크 상장을 하면서, 어, 십칠만 원을 찍었고, 그죠? 그러면 십칠만 원대에서 그때도 지금도 사야 됩니까? 음, 그때 그 얘기 때문에 뭐 김 작가나 이래 가니까 어, 지금도 전무님 지금도 사야 됩니까? 해서 그때 이제 이 피비알을 얘기했었죠. 이십일 년 유월이었네요. 삼월에 얘기한 게 유월 달에 십칠만 원을 가버리니까 음, 지금도 사야 됩니까? 그 다음에 한 십오만 원, 십사만 원 떨어졌을 때도 저한테 계속 어, 지금은 어때요? 사야 됩니까? 했을 때 제가 요 피비알 얘기하면서 아, 죄송한데 피비알 열 배가 되면, 어, 일단은 저희는 사지 않는다고, 어, 오히려 팔아야 되죠. 예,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게, 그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크게 터지는 게 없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크게 터지는 걸 없애는 하나의 위기관리, 사전적인 위기관리 원칙으로 아, 피비알 열 배가 넘어가면 일단 조심해야 되고, 근데 피비알 열 배가 넘어갔을 때 이익을 짱짱하게 내면 돼요. 이익을. 근데 피알이 사십 배, 오십 배 이렇다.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아, 이렇게 높은 프리미엄에 사야 되는데 이익이, 이익이 사십 배라고 하면 아까 이 십억짜리 가게를 인수를 하는데 이익이 얼마나 나는 건 줄 아세요? 이천오백만 원? 이천오백만 원에 곱하기 사십 하면 딱 십억이죠. 네. 이천오백만 원 나는데 내가 이 가게를 십억 주고 인수를 해야 되나? 예. 아, 그냥 정기적금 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최근에, 어, 또 전선 관련주들, 네, 전력난 뭐 이러면서 또, 어, 구리부터 해가지고 전선 그런 주식들이 많이 올라오면서 지금 아마 말씀하셨던 게 과거에 엘에스 전선이 이름이 좀 바뀌었죠. 그죠? 엘에스 에코 뭘로 이래 바뀌었는데, 이런 회사 보면 지금 피알, 피비알이 예, 여덟 배 가 있거든요. 예, 그런 질문을 아마, 어, 이 지금 조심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이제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어, 뭐, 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그 서버도 그렇고, 뭐 전기 먹는 하마가 되고, 거기다가 또 원자력을 하든 뭘 하든 또 발전을 해야 되고, 발전 설비도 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또 광 케이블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고, 그런 성장 스토리는 좋긴 한데, 그러면 그런 성장 스토리에 반드시 이 회사 제품밖에 없는 건가? 네. 이 회사의 경쟁자들이 얼마나 많이 존재하는가? 네. 그래서 저희가 캔슬링 분석할 때, 어, 경쟁자 수를 계산하도록 돼 있어요. 경쟁자 수가 뭐 여덟 개, 열 개, 열다섯 개 이렇게 되면, 아, 독점적인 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경쟁자들이 뭐 캐파 확 늘리고 하면서 금방 공급이 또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가정을 했을 때 이 엘에스 에코 에너지 같은 경우에 이십육 년에 대한 지금 이익 전망치가 영업이익이 사백사십육억, 올해는 삼백칠십억, 작년에 삼백억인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인가 잠깐 봤거든요. 네, 시가총액이 얼마냐면요. 음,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 이천억이에요. 일조 이천억인데, 어, 내년에 사백억. 이것도 영업이익이고요. 당기순이익은 이백사십억인데 그냥 영업이익으로만 사백억인데 일조 이천억. 뭐 그러면 피이알이 내년 기준으로 삼십 배죠. 아, 삼십 배인데 피비알이 여덟 배예요. 음, 이러면 일단은 지금 스토리가 되게 좋고 이 전력난에 의한, 어, 전력 설비는 뭐 내년 초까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테마긴 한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럴 때는 안 산다는 거죠. 네, 조심해서 안 산다, 그런 생각입니다. 물론 너무 조심하기 때문에, 어, 피비알이 뭐 스물다섯 배까지 간 주식도 많아요. 작년에 이차전지도 뭐 스물다섯 배까지 이렇게 가기도 했고, 최근에 한미반도체도 예, 거의 뭐 스물네 배 이렇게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어, 계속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이익 모멘텀이 나면서 피비알이 계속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익이 짱짱하게 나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 가게는 일억이 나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지금 뭐가 뭐가 모멘텀이 생기면서 이익이 일억 오천, 이억, 삼억이 되면 피비알 당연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항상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일단 피비알이 열 배가 넘어가면 저는 이 이익의 추정이 앞으로의 삼 년에 대한 오 년에 대한 이익 추정이 얼마나 합리적인가를 의심을 해보면서 그때부터 조심을 한다는 거죠. 조심을. 네, 그런 관점에서, 어, 피비알 열 배는, 어, 위기관리. 네, 피비알 열 배 이상에서 잘못 물리잖아요. 어, 굉장히 아파요. 굉장히 아픕니다. 어, 제가, 어, 굉장히 한 낙관주의자지 않습니까? 그죠? 뭐 이천오백만 깨지면 뭐 괜찮습니다. 피비알 영 점 구에서는 사면 됩니다. 뭐 이렇게 굉장히 낙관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 피비알이 높은 주식에 대해서는 되게 보수적으로 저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크게 안 터집니다. 어, 피비알이 낮은 상황에서 저렴한 가격에서 샀다가 물리잖아요. 음, 올라옵니다. 올라오는데 한 일 년 반이면 회복을 하거든요. 회복을 하는데, 어, 피비알이 되게 거품인 상황에서 물리잖아요. 야, 그거 회복하는데, 음, 회복을 빨리 못할 수가 있어요. 네, 회복 빨리 못, 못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많이 기다려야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어, 피비알은 위험관리 수단으로 유용하게 쓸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질문이 있습니다에 대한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투자하다 보면 욕심이 날 때 시야가 좀 좁아지는데 전무님이 말씀해주신 기준들을 하나씩 듣다 보면 안전장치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